내려가겠죠. 그래도 이렇게 조금만 덜 내려가면 이런 현상이 생겨요. 이런 경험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지난번에 내가 슬쩍으니 한번 가르쳐드린 것이 있죠. 대각선이면 나하고 좌하고 대각선, 대각선, 대각선이면 내가 대각선으로 바로 요리로 오게 만들란다. 그러면 포팁의 절반을 맞춰서, 포팁이에요. 이 쓰리팁도 아니고 포팁 절반을 맞춰서 그냥 밀어만 놓으라고 했어요. 그냥 밀어만 놓으라고. 끌지 말고 그냥 밀어만 놓으라고. 그러면 이 공이 이쪽으로 온다. 그런 얘기예요. 야, 괜히 이걸 저기 한 것이 아니라,
요 밑으로 버티면 요 밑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예, 예.
음, 음, 음.
좀 밑으로 내려가야 돼. 밑으로 내려가면 절반 맞춰서 툭 밀어만 놓으면 여기로 온단 말이에요. 그럼 저 공도 이쪽으로 온다. 그런 얘기예요. 요것을 많이 이용하셔야 돼요. 앞으로는. 내가 지금 요거 옆돌리기 하면서 다른 짓거리 하고 있는데 <laughs> 그래도 칩니다. 남이 하면 결과가 이제 어떻게 되냐면 결과가 이렇게 되어버려요. 못 칠 것은 없지만
아니, 아니, 여기 맞추고 저기 맞추고 저리 없고 여기 맞추고
못 칠 것은 없어요. 그래도 이렇게 됐을 때에 조금만 두껍게 땅을 때려 놓으면,
아, 가운데를 맞춰갖고.
예, 조금 두껍게 때려줘. 그러면 공이 요 두 포인트 요 안으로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공격하기가 쉬워요. 이 두 포인트 안으로 안 벗어지려고 애를 쓰셔야 돼. 그래야 공격이 쉬워져요. 이거 뭐 이거 기술도 아니고 뭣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거는. 분명히 이렇게 남이로 나와요. 하나 치려면 칠 수 있어요. 근데 하나 더 치고 싶어. 그러면 조금 두껍게. 저놈은 힘을 다 줘요. 이놈은 가만히 맞게. 가만히 이렇게 때려주면 또 하나 칠 수 있는 여기까지 좋잖아요. 그렇게 된다 그 말이에요. 물론 여기서 내 각도에 따라서는 틀리긴 하지만 내가 이렇게 있다, 이렇게 있다 그러면 끌어도 이 공이 요만큼 맞기 때문에 일로 와요. 요 공이. 요놈하고는 좀 거리가 멀어져 버리죠. 이렇게. 내가 이렇게 있다면, 이렇게 있다면, 예.
그러면 여기, 여기 있을 때, 그때 요 끌을 때, 여기 왼쪽을 칩니까? 오른쪽을 쳐야 됩니까?
그거는 저 공, 공, 공이 돌아오게 하려면,
다시 공이 돌아오게 하려면 왼- 왼쪽을 줍니까?
저기 가서 요리 오게 하려면, 똑같죠.
예.
왼쪽에 줘야죠. 그러면 이 공을 적게 맞춰서 내가 먼저 맞게 만들고 싶다. 그러면 회전을 최대한 많이 주면서 저 공을 될 수 있으면 적게 맞추려고 애를 써야 돼. 그러면 저 공이 저기 맞게 올라온다는 얘기예요. 많이 맞으면, 두껍게 맞으면 요즘간에 이렇게 두껍게 맞으면 요 근처로 나오겠지요. 요, 요, 요 정도 맞을 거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여러분 더 얇게 치면서 회전을 많이 주고 최대한 얇게 치려고 해야 돼요. 예. 최대한 요 멀리 가서 맞게 만들어고요. 그래야 일로 오지요. 자, 두 번째는 내가 각도에 따라서 얘기 드리는 거예요.
아까 여기서 에타다밖에 안 되구나.
이렇게 있다. 이렇게 있으면 이 공을 원쿠션으로 맞추려고 하지 말고 직접 맞춰야 돼요. 왜냐?
에타도 안 된다.
안 되지.
이게 이제 배워라 이 말이지.
안 돼도, 안 돼도 내가 만약 이렇게 쳐서 실수를 해서 안 맞아버렸어.
<laughs>
그러면 상대방한테 주어버려요.
안 가지, 안 가.
그러니까요.
그러더라도 그렇게 치셔야 돼. 그러더라도 예를 들어서 이렇게 떠 있는데 내가 직접 맞추려고 쳤어. 뒤로 빠져버렸어. 안 맞고. 이렇게, 이렇게 생겨. <laughs> 너한테 줘불지. 그래도 그렇게 치셔야 된다고. 그냥 만약에 성공했다 하면 몇 개가 나와버리잖아요. 이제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런 공이 왔더라도 그냥 쉽게 이렇게 그냥 하나 먹기는 쉬워요. 하나는 먹어요. 금방. 그래 놓고 끌면 되긴 되지만 될 수 있으면 덜 흩어지게 치시라고 애를 쓰셔야 돼요. 그리고 두, 가, 두 번째는 만약 이렇게 있어요. 완전 구십 도죠? 구십 도? 물론 이렇게 치실 수 있어요. 이렇게 치시면 돼요. 안 될 것은 없어. 칠 수 있죠. 요것은 마이너스를 줍니다. 마이너스를.
아하.
절반을 맞추긴 하는데 이쪽에다 준 것이 아니라 이쪽에 마이너스를 줘요. 그러면 이것이 왔다 갔다만 해요. 왔다 갔다만 해요. 저리 안 갑니다. 마이너스 주게 되면
아.
물론 보통 치신 분들 어떻게 치시냐면 이쪽에 대전 주고 절반 맞춰서 저리 가버려요.
그러죠. 예.
저는. 얘는 왔다 갔다만 하라 그런 뜻이에요. 멀리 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멀리 칠 때도. 그래서, 그래서 마이너스 힙기를, 마이너스 끌어치기를 많이 해요. 그래서 좀 많이 맞추면서,
그럼 밀어치기도 마이너스로 해야
예, 마, 좋죠. 밀어치기도 마이너스 할 수가 있어요. 그 고점자들 친 게 보면 이렇게 생긴 놈을, 이렇게 생긴 놈을 치잖아요.
어. 네. 네.
마이너스 주고, 예.
밀어치기를.
예.
어.
근데 안 가버려요. 회전을 써야죠. 회전, 누구든지 다 이런 놈 회전 주고 친단 말이에요. 회전 안 주고 두께로 승부를 해요. 두께로. 두께로.
끄는데 다른 사람들이 이제 사람들이 나, 나한테 그래. 끄는데 어찌 밑에도 안 내려가고 중단은, 중단을 쳐본다 그래, 사람들이 나한테. 물론 중단을 쳐요, 나는. 중하단을 이렇게 이렇게 하단까지 안 내려가고 중하단만 쳐요. 중하단만 치는 대신에 나는 다운 샷을 해. 이렇게 다운 shot. Up, up, upshot을 한 것이 아니라 이렇게 다운 샷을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중하단을 치, 겨누게 겨눴지만은 이렇게 친 놈하고 거의 비슷하게 한다 그 말이야. 내가 항상 이렇게 공이 내가 딱 치면 이렇게 끝나야 돼. 끝나기를 큐가 이렇게 끝나야 된다. 다운 샷이 이렇게 돼야 끌어진다 그 말이야. 이렇게 들어버리면 절대 안 끌어져. 그럼 뭔 뜻이냐? 겨눴어도 이렇게 해버리면 결론은 이렇게 올라와 버린다는 얘기야. 응. 그래서 다운 샷을 하는 게 이렇게 좀 중하단만 겨눴지만은 다운 샷을 하게 되면 내 큐 끝이 이렇게 딱 멈추는 데를 한번 봐야 돼. 근데 살짝 그대로 내려간다. 큐가 그 방향을 그대로 내려간다. 내려가서 그대로 멈추기만 한다. 이렇게 내가 멈췄잖아요. 이렇게 들어서 버리고 일어서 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